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71쪽 5번을 보세요. 71쪽 5번을 보세요. 여러분은 전화를 자주 해요? 여러분은 전화를 자주 해요? Do you make phone call often? 주로, mainly, mostly, 누구하고, with whom 전화를 해요? 주로 누구하고 전화를 해요? 그리고 문자 메시지도 많이 보내요? 문자 메시지도 많이 보내요. 자, I will give you the example. 저는 전화를 자주 안 해요. I don't make a phone call often. 가족들이 한국에 살아서 자주 못 만나서 가끔 영상통화를 해요. Because my family live in Korea and we cannot meet. So we cannot meet often. So sometimes 가끔 영상통화를 해요. We make a video call. You can use 아서 어서 grammar like this several times in one sentence. 가족들이 한국에 살아서 because my family lives in Korea 자주 못 만나서 because we cannot live often 가끔 영상통화를 해요. We make video call sometimes. 카카오톡 페이스톡을 써요. 카카오톡 페이스톡을 써요. It's the name of the 영상통화 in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톡하고 페이스북 메시지를 자주 해요. 문자 메시지는 자주 안 해요. 문자 메시지는 자주 안 해요. 카카오톡하고 페이스북 메시지를 자주 해요. 한국 친구들하고는 with Korean friends 카카오톡을 많이 하고 에스토니아 친구들하고는 페메를 많이 해요. 페이스북 메시지를 많이 해요. 쓰다는 to use죠. So you also can use 는 grammar with 하고 as well. 친구들하고는 to compare with 한국 친구들 and 에스토니아 친구들 to compare. 한국 친구들하고는 카카오톡을 많이 하고 에스토니아 친구들하고는 페메를 많이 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스크립트를 쓰고 쓰세요. 그리고 연습하고 practice 그리고 이메일로 보내세요. 이메일로 보내세요. 이메일로 연습하고 녹음해서 record and then send the email to me. 스크립트도 보내세요. 스크립트도 보내세요. I want to check your spelling mistakes as well. 스크립트도 꼭 보내세요. Many of you forgot this. <clears throat> Okay. 자, 그럼 72쪽을 보세요. 72쪽 읽기, 72쪽 읽기. 자, 1번. 1번은 이제 문자 메시지예요. 그죠? 문자 메시지예요.
이제 유키 씨가 문자 메시지 보냈어요. 투이 씨, 전화를 안 받아서 문자 메시지를 남겨요. 남기다는 to leave. 그래서 전화를 안 받아서 because you haven't answered the phone, 문자 메시지를 남겨요. I leave a message. <clears throat> 남기다는 you also can use for food. 음식을 남기다. 그래서 뭐 저는 야채를 안 좋아해서 남겼어요. Because I don't like vegetables, I left them. 남겼어요. 남겨요, 남겼어요. Past form. 아무튼 투이씨 전화 안 받아서 문자 메시지를 남겨요. 지금 수업이에요? Are you in a class at the moment? 수업이에요. 저한테 to me 전화 좀 해주세요. Please call to me. <clears throat> 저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몰래 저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자, 1번. 누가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누가 보냈어요? 그쵸. 유키 씨가 투이 씨한테, 투이 씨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2번. Correct one. What is correct one? 투이 씨는 지금 공부를 해요. 투이 씨는 지금 공부를 해요. 맞아요? Actually, we don't know. 몰라요. 유키 asked 지금 수업이에요? 유키 guessed like this. Are you in a class? 수업이에요. But it doesn't mean that two is studying. 그렇죠? We don't know. 몰라요. 2번. 투이 씨가 전화를 안 받았어요. 맞아요. 그렇죠? 투이 씨가 전화를 안 받았어요. 그래서 유키 씨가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요. So she sent a 문자 메시지. 문자 메시지 남겼어요. Left a 문자 메시지. 3번. 유키 씨가 투이 씨한테 전화를 할 거예요. Correct? 아니에요. 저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Call to me. 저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유키 씨가 말했어요. So, 투이 씨가 유키 씨한테 전화를 할 거예요. So, 투이 will call to 유키. 그쵸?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2번. 이거는 또 이메일이에요. 이메일. 그쵸? 이메일이에요. 답장은 뭐예요? 답장은 reply, 삭제는 delete. You can see the buttons on the top. 답장, reply, 삭제, delete. 제목은 title.
타이틀, or subject. 타완 씨, 저 수진이에요. I'm 수진, 타완. 요즘 무슨 일 있어요? Do you have something at the moment these days? 요즘 무슨 일 있어요? 어? 제가 많이 전화했어요. I called you a lot. 제가 많이 전화했어요. 그런데 전화를 안 받아서 문자 메시지도 보냈어요. But because you didn't answer the phone, I sent a 문자 메시지 as well. 그리고 친구들도 friends, 타완 씨한테 to 타완 전화를 많이 했어요. But I think 타완 didn't answer at all to anyone. 그래서 우리 모두 we all 타완 씨를 걱정해요. We all worry you, 타완. 걱정하다는 to worry. 전화 좀 해주세요. Please call me, call us. 그쵸? Sometimes there are people like this. 그쵸? 가끔 이런 사람들 있어요. 막 전화 안 해요. 전화를 안 받아요. 문자 메시지도 답장 안 해요. 자, 1번. 수진 씨는 왜 타완 씨한테 편지를 썼어요? Why did she wrote a letter to him? 편지를 썼어요? 전화도 안 받고 문자 메시지도 안 받아서 편지를 썼어요. 그렇죠? 전화도 안 받고 문자 메시지도 안 받아서 걱정이 되어서 걱정을 해서 썼어요. 그렇죠? 걱정을 해서 편지를 썼어요. So she worried, so she wrote a letter. 편지를 썼어요. 2번 correct one. 1번 요즘 타완 씨는 전화를 잘 안 받아요. 요즘 타완 씨는 전화를 잘 안 받아요? These days, 타완 doesn't answer the phone well. 그쵸? Correct. 맞아요. 2번 친구들이 수진 씨한테 전화를 많이 했어요. Friends call to 수진 a lot. 맞아요? 아니에요. 친구들이 타완 씨한테 전화를 많이 했어요. 그쵸? 친구들이 타완 씨한테 걱정 많이 했어요. 수진 씨도 타완 씨한테 전화하고 친구들도 타완 씨한테 전화를 많이 했어요. 3번 수진 씨는 타완 씨한테 문자 메시지를 안 보냈어요. 또 not correct. 그쵸? 수진 씨는 문자 메시지도 보냈어요. 전화도 했고 문자 메시지도 보냈어요. 전화도 하고 문자 메시지도 보냈어요. 타완 씨가 전화도 안 받고 문자 메시지도 안 봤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오늘 월요일이에요. 그러면 이제 화이팅 하고 우리 수요일에 또 만나요. 질문 있으면 if you have question 댓글에 쓰세요. 댓글에 쓰세요. 그리고 이제 숙제는 듣기 3번, 그리고 읽기, 아니 말하기 5번, 녹음 플러스 스크립트, 그리고 7장 단어 7 vocabulary 이렇게 뜻 찾기, searching the meaning 이렇게 있어요. 오케이, 그럼 안녕.